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이십구일 예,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시작합니다. 자, 비트코인도 지금 팔월에 월봉 마감을 어디서 할지 여부가 이제 결정되는 시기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지금 월봉 마감을 앞두고 있고요. 예, 일봉 차트에서는 조정이 여전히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이, 강한 양봉이 아직은 확정적으로 나오진 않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럽게 여전히 보고 있다. 그래서 단기 일봉 차트에서는 단기 이평에 대한 예, 공약 이 출현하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있고요. 추가 조정도 역시 가능합니다. 예, 원화는 삼천사백십만 삼천 원, 예, 삼천사백이십사만 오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전체적으로는 삼천오백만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정도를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에서도 역시 단기 이평, 예, 오이평의 지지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구이평, 십오이평 공략 출현 여부 살피고 있고요. 역시 추가 조정 가능하고요. 추가 조정이 진행되면 이만 오천오백 달러 아래로 왔다가 가는 경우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자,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자, 업비트 비트코인 원화 차트를 지금 보고 계시고요. 어, 현재 추세, 요때 강하게 팔월 십팔일 날 강한 하락이 나온 이후에 예, 지금 완전하게 추세 전환을 하는 혹은 박스권 전환을 하는 움직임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게 이제 구월 달에 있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관련돼 있는 또 소식이 또 일정이 잡혀 있으니까 그것과도 연관이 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이 과정에 지금 현재 월봉의 마감이 지금 이제 앞으로 다가와 있어요. 예, 월봉의 구간 지지 테스트가 전개되는 움직임인데, 월봉의 구간 중요값은, 월봉의 중요값은 예, 삼천구백구십팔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가 중요값 일, 이 번입니다. 중요값 이 번 삼천구백구십팔만 육천 원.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지지 저항값이 삼천삼백팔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현재 차트는 그 이 월봉의 중요값의 절반 정도가 여기 삼천칠백만 원 구간 끝 살짝 위에 있는데, 여기 지금 캔들 자체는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삼천삼백팔십구만 팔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추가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걸 염두에 두고 보고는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가냐 이거는 모르겠지만 구간은 지금 저기로 갈 개연성을 좀 더 염두에 두고 봐야 돼요. 왜냐면 차트는 가까운 지지 저항을 확인하려고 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갔다 올 개연성이 좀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이 움직임을 끊어버리려고 하면 사실은 여기에 하락분의 절반 구간 위로 예, 강하게 올라와야 돼요. 강하게 올라와 버리면 일단 내려가지 않고 말아 올린 게 되니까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강한 추세 상승이 나오는지 여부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예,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고, 이제부터는 그 움직임이 전개될 수 있는 개연성, 예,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간다 할지라도 빠르게 말아 올릴 개연성을 좀 더 염두에 두고 보고 있는 거고요. 예, 현재 시점에서는 이백이 평, 원화 차트, 일봉 차트에서는 이백이 평에 대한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는 걸로 보기 때문에 여기 위로의 회복 움직임, 회복 움직임을 본다. 여기 보면 파동이 하방 이탈하고 나서 한 번, 두 번의 공략이 있었기 때문에 세 번째는 돌파 견성을 보는 겁니다. 이백이 평에 대한 돌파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요. 이게 지금 현재는 십오 이평 위에 있어요. 크로스가 어제 일어났고 오늘은 이제 크로스 돼 있는 상태거든요. 예, 여기를 두 값을 다 만족하는 움직임으로 빠르게 올라왔는지 여부가 이제 이번 월말 구간 안에서 일단 움직임이 한 번 더 나오지 않겠는가. 여기에 저항을 받아서 돌파에 실패를 하면 이때는 추가 조정 여부를 좀 더 강하게 봐야 됩니다. 이때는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가 거진 사실상 확정이 되는 걸로 봅니다. 이 경우에는 여기 크로스가 구월 이십삼일 정도로 돼 있거든요. 구월 보름 이후부터는 여기로 올 견성, 조정의 가능성이 있죠. 이 경우에는 박스권이 여기서 형성된다는 전제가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그러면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위로 올라가서 여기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까지는 안 갈 가능성도 있어요. 일단은 전체의 절반, 하락 구간의 절반이기도 한 구간 끝 위로 강하게 올리는지 여부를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체의 절반으로 보면 대략적으로 보면 요쯤이죠. 지금 현재 백이, 백이 이엠에이가 있는 값입니다. 이 백이 이엠에이에 대한 공략, 여기 위로 절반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나오는지 여부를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예, 여기서 절반을 올라오면 일단 하락세는 끊었다라고 보거든요. 예, 끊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예, 절반을 확보하고 나면 여기에 최저 음봉 종가 정도까지를 보는 거고, 지지 테스트가 나온다면, 그게 아니면은 예, 하락분의 또 상승분의 절반 정도 지지면은 예, 대략 백 이엠에이가 되, 이백 이엠에이, 이백이 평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을 보면 이백이 평 올라가서 여기에 되돌림 상승으로 갈 경우에는 백 이엠에이에 대한 공략도 염두에 둘 수 있다는 거예요. 백, 이백이 평 위로 올라갔을 때 얘기입니다. 예, 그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나오는지 여부를 좀 중요하게 보자는 겁니다. 예, 그 과정에서 자, 여기가 예, 매물대가 형성이 되면서 사실상 여기 예, 구이평하고 십오이평의 크로스가 발생하는 박스권 움직임이 전개될 가능성을 <clears throat> 염두에 두고 봅니다. 예, 현재는 일단은 반등이 한번 나오고, 반등이 한번 나오고 여기에 저항을 받으면 추가 조정, 예, 돌파를 하면 위로 올라와서 지지 여부 확인, 뭐 이렇게 지금 시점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반등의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다. 근데 이 반등은 현 시점에서의 반등은 뭐 강한 V자 반등으로 가는 엄청난 상승으로 간다, 이것까지는 모르겠고요. 일단은 박스권을 만드는 정도의 움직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긍정적으로 보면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에 대한 움직임이 될 수 있고요. 삼천육백칠십팔만 원 위로 올라오는지 여부를 살피는 거고, 그 움직임이 아니면 자, 사실상 여기서 저항을 받으면 예, 추가 조정의 가능성, 이때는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예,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 차트로 보게 되면요. 시간 일봉 차트에서는 사실 크게 차이가 안 보이는데 어제랑 예, 일봉 시간 차트에서는 어제 움직임에서 또 강한 또 뭐 밑으로 내려갔다가 말아 올리고 하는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왔어요. 예, 여기 제가 시간 차트에서는 이 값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강조하고 있어요. 팔월 십팔일 날 나왔던 하락 구간에서 형성됐던 하단 변곡입니다. 하단 변곡 위로 올라와야지만, 여기 와서 지지를 받아야지만 팔월 십팔일 구간에 대한 공략, 그러니까 긴 음봉 있죠. 일봉 차트에서. 예, 그 구간까지 공략이 본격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야지 삼천육백만 원 후반대, 삼천칠백만 원대에 대한 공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스타트가 어디냐? 삼천오백사십사만 원. 여기 팔월 십팔일자 기준 한 시간 차트 하단 변곡입니다. 자, 여기 위로 회복해서 지지를 받아야지 얘는 본격적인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위로 회복을 못하면 추가 조정입니다. 이때는 여기 지금 추세선은 지지를 계속 받고 있거든요. 추세선은 지지를 계속 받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 돌파가 실패한다면 혹은 돌파 이후 지지가 실패한다면 여기를 깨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때는 어제 움직임에서는 삼천오백만 원까지는 오진 않았습니다. 이때는 삼천오백만 원에 대한 본격적인 또 지지 테스트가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 회복을 못하면 혹은 회복했는데 지지를 못 받으면, 예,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고 보시고, 시간 차트에서는 일단 네, 여기 삼천오백사십사만 원 공략 과정으로 보고 있다. 이 과정이 예, 오십이 평 위로 올라오고 백이엠에이 위로 올라온 움직임, 그리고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 뭐 이런 부분들이 다 같이 지금 구간대가 서로 비슷하게 겹쳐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공략 여부를 오늘 움직임으로 좀 보시자. 예, 여기서 삼천오백사십사만 원의 지지까지 확정이 되면, 그러면 비트코인에서는 원화 차트에서는 본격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때의 지지 테스트는 음봉의 종가를 받으면 제일 좋고요. 음봉 종가 지지를 하면 제일 좋고, 아니면 음봉 전개되다가 양봉으로, 양봉 꼬리로, 꼬리로라도 지지를 받고 전환해서 반등세를 이어가는 모습이 나오는 것도 예, 괜찮습니다. 예, 현재는 일단은 여기에 대한 공략, 삼천오백사십사만 원에 대한 예, 공략 과정이 오늘 오전 오후 움직임의 주요한 예, 체크 포인트가 될 걸로 봅니다. 그 다음에 달러 차트를 보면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에서는 여기 중요값은 아예 공략도 안 됐어요. 예, 중요값이 공략이 안 됐어요. 전반적으로는 예, 중요값에 대한, 월봉의 중요값에 대한 공략이 안 됐기 때문에 현재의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으로 가게 되면은 상당히 깊은 폭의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조정은 좀 제한된 움직임의 조정이다 라고 하는 관점에 좀 저희들이 분석하는 관점에는 베이스에 깔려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월봉의 중요값 아래에 있는 지지 저항값 이만 팔천칠백사십구 달러 아래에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또 있는 주봉, 월봉 차트 지지 저항값 이만 오천사백사십오 점 오 달러는 이미 예, 음봉 꼬리로 두 번을 다 찔렀어요. 사실상 두 번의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테스트를 완료한 걸로 봅니다. 일단은 뭐 아직 차트가 그 자리에서 강하게 안 떴기 때문에 예, 좀 리스크를 가지고 보고 있지만 예, 캔들의 패턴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일단 지지 테스트는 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추가 조정보다는 현 시점에서는 역시 반등의 관점에서 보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자, 여기 지지를 받았으니까 삼월에 중요값 일 번 이만 육천구백팔십팔 점 오 달러로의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봅니다. 이 움직임이 자, 십오 이평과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 과정들, 그리고 칠월의 구간 끝으로의 공략 과정으로 이어지는지를 보는 게 이후 지금 현재 이번 주 움직임입니다. 월봉에서의 공략 가능성. 그래서 긍정적으로는 여기를 가기는 힘들겠죠. 월봉 마감 전에 여기를 가기는 힘들 것 같고, 여기 위에 월봉 값이 올라와서 캔들 값이 올라와서 마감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가지고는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십오 이평, 그리고 여기 중요값 여기는 밀리고 난 다음에 한 번도 터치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돌파 개연성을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이백이십이 평이 지금 현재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이십이 평과 여기에 대한 지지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과정이 자, 이만 육천구백팔십팔 점 오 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하고도 같이 이어질 걸로 봐요. 근데 우리는 이 값 둘 중에 하나만 지지를 확정지어도 삼월에 상단 변곡 이만 구천팔백십삼 점 오 달러에 대한 공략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지지가 확정이 되면 하단 변곡의 지지는 중요값에 대한 공략이거든요. 여기도 두 번의 지지 테스트가 완료된 걸로 봐요. 그래서 여기까지 열어두고 보고 있고요. 이 두 값에 대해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개연성을 염두에 둡니다. 그리고 이만 오천오백구십사 점 오 달러 삼월의 중요값 이 번에 대한 지지도 한 걸로 보면 상단 변곡에 대한 공략 여부도 빠르게 전개될 수 있는 여지를 열어두고 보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팔월 월봉 마감, 월봉 마감이 자 어디서 되는지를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죠. 자, 여기 이만 팔천칠백사십구 달러 위에서 예, 월봉이 마감이 되는지 이런 부분도 중요하게 살핍니다. 예, 지금은 예, 오이평의 지지는 받고 있고요. 일봉 차트 기준으로는 구이평은 지금 아래에서 지금 계속 두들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 움직임에서 예, 강하게 추세로 이어갈지 아니면 이 박스권 움직임이 이어서 전개되는지 여부도 이제 대략 이번 주에 사실상 결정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 움직임이 우리는 긍정적으로 위로 올라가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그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될지 여부도 봐야 되겠죠. 오십이 평이 지금 아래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되려고 하면 추가 조정이 되려고 하면 일단 오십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염두에 둡니다. 저항을 확인하는 테스트. 그래서 여기가 돌파가 되면 우리가 원하는 가장 좋은 모습이고요. 여기가 저항이 잡히게 되면 예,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이렇게 오십이 평을 세 번 만에 돌파하는지 여부도 같이 보셔야 돼요. 예, 그 움직임이 예, 조만간 결정될 것 같다 정도 얘기 드립니다. 그리고 시간 차트로 보면요. 어, 일봉 차트의 움직임 보다는 예, 일단 시간 차트의 움직임이 어제 움직임에서도 또 예, 진행이 됐었죠. 자, 어제 움직임에서도 전일 또 조정이 나왔다가 예, 반등이 나왔어요. 어제 오후에 저녁 시간대에 반등이 나왔고 이 반등이 시간 차트의 오십이 평 위로 회복을 했어요. 했는데 또 새벽에 또 오십이 평 아래로 또 내려왔다가 아침에 예, 종가 마감하기 전에 또 위로 올려버렸어요. 예, 지금 여기 구간이 지금 난전의 <laughs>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난타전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에요. 더 내릴 건지 위로 올릴 건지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오전 어젯밤 새벽에 움직임에서 한 차례 나왔습니다. 예, 여기서 지금 현재는 이 하락분을 전부 다, 다 지금 장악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어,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간 차트에서는 이 경우에는 이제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는 추세 상승으로 이어지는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보는 거고요. 예, 시간 차트 기준으로는 자, 여기 지지 테스트, 여기 지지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자, 위로 여기 종가도 확보했죠. 여기는 꼬리로 돼 있지만 앞에 구간 치면 자, 여기에 대한 돌파 여부를 좀 더 보는 거예요. 둘 다 돌파 여부를 보는 자리입니다. 예, 여기 위로 올라와서 여기는 아무도 터치를 못했기 때문에 빠르게 지지 테스트 마치고 바로 이어서 여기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도 좀 봐야 돼요. 자, 이런 움직임들을 이제 오늘 오후 움직임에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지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시간 차트도 살펴봤고요. 비트코인의 차트적 의견을 얘기를 드리면 현재는 일봉 차트에서 박스권 전환에 대한 부분들이 확정적으로는 아직 안 나왔다. 추세가 여전히 아래쪽으로는 보고 있다. 예, 그 부분이 예, 꺾이는지 추세가 하락 추세에서 예, 박스권으로 전환이 되는지 여부를 보고 있다. 그게 일봉 차트에서는 오이평, 구이평에 대한 공략 나오는지 여부를 보는 것과 이어집니다. 예, 그리고 비트코인 달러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구이평하고 십오 이평 공략이 나타나는지 보자. 예, 추가 조정이 역시 가능한 자리에 아직은 있다. 아직은 약세 구간이 있으니까 좀 리스크를 가지고 접근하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dominance 부분을 한번 보면요. 비트코인 dominance 부분에서는 일단 지금 비트코인 달러 차트랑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구이평 아래에 있고요. 오이평 위에 있는 모습입니다. 오이평 위에 있는 모습인데 오이평에 지금 저항을 지지를 받지 못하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말아 올리면서 구이평 위로 회복하는지 여부도 같이 보셔야 되겠죠. 지금 움직임은 꽤 미묘하고 중요한 자리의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나오는 거는 어 일단 달러 인덱스에서 어, 비트코인 dominance 부분에서 어, 강세가 좀 약하다. 강세는 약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반등의 움직임은 여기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에 십오 이평이나 이백 이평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에서 또 다시 방향이 정해질 듯해요. 그래서 여기로의 지지 테스트가 나오고 반등이 나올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 이래, 이래 가는 모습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세로 이어질지 이 부분도 같이 봐야 돼. 그러면 dominance의 움직임은, 비트코인의 dominance 움직임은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좀 제한적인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제한적 움직임일 가능성이 좀 있다. 그러면 그에 반해서 다른 dominance, stable dominance, 이더, 비엔비, 그리고 알트코인 dominance에서 어떤 움직임이 보이는지도 봐야 되죠. 예, 현재는 stable dominance 부분은 일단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횡보. 예, 알트코인 dominance도 횡보. 그리고 이더와 비엔비가, 이더는 살짝 머리를 들었고요. 비엔비도 어제 전일에 비교해서 일단 고점을 높이는 모습이 전개되고 있다. 그래서 알트코인의 움직임에 여전히 주목을 하셔라. 이번 턴의 움직임에서는 일단 비트코인의 dominance 부분은 어떤 제한적 상승이라고 하는 관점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고, 이후 박스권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에서 강한 추세 움직임이 이제 본격화될지 여부도 좀 보시자 정도로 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